그러면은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나름의 하나의 컨텐츠가 되지 않나. 자, 이제 샀고요. 컬렉션 가서 어... 전리품에 가야겠죠? 상자. 이거는 그냥 다른 조건 없이 가지고 있는 거 그대로 깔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 와. 갑옷 유물. 갑옷 유물이 가장 좋은 거라 했어요. 이거 세 개 있으면 온전한 스킨을 하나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구리신 스킨 파편이고요. 음, 금빛 유물. 이거는 이제 가장 안 좋은 거, 저기서 나오는 것 중에서 딱 한 번만 하자. 어. 오케이, 갑옷 유물 두 개째. 이게 근데 숫자에 맞춰서 나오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암흑의 별 바루스. 오, 개 좋아. 정말 갖고 싶었던 건데 없는 거거든요. 자, 하나 지금 좋은 거 하나 떴어요. 전설로다가. 자, 다음 몸짱 문도시. 이거는 뭐 싸구려 스킨인데 좋은 거 하나 나왔으니까. 자, 다음. 오, 희귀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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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귀 카드 카드 카드. 오케이, 이거 세 개 나왔고요. 카드 카드 희귀 카드. 아, 두 개군요. 표범 니달리. 아, 아까 얻은 건데 이거 기존에 있는 거 까가지고 얻은 건데요. 카드 카드 희귀 카드. 이건 일반 카드 정도로 해야 되나? 황금 일반 카드. 금빛 유물 두 개 남았다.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어. 괴물사냥꾼 드레이븐. 이거는 뭐 칠, 칠호인가? 음. 자, 두 개 남았네요. 오, 희귀 카드. Last one. 빰. 오! 원소술사! 럭스 초월급 스킨 파편! 마지막에 그래도 대박이 납니다. 오.
자, 이러면은 전설 하나에 이거 뭐 어차피 스킨 파편이긴 하지만 문제는 제가 이걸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뭐 갈면은 그래도 개 이득이기 때문에 어 진짜 마지막에 대박 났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끝이 아니고 여기서 남았던 거 이런 걸로 또 재조합이 가능하거든요. 세 개면은 상급 스킨 파편을 하나 얻을 수 있대요. 제작. 재조합으로 하면은 상자랑 열쇠를 얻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뭐 상황 보고 따라 쓰면 될 것 같은데, 음... 이거 무조건 상급 스킨 파편이에요. 상급 파편이야. 이거는 무조건 상급 스킨 파편 가야지. 이것도 잘 나왔다. 간다. 아, 빙하의 말파이트. 기억이 정확하지 않은데 내가 이거 있나요? 여러분들한테 웃기, 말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오케이. 네 개면은 온전한 스킨 무작위 갑니다. 이것도. 어, 자, 사막의 재앙 스카너. 이거 되게 빨간 건데 없는 스킨이긴 하거든요. 뭐 없는 게 나오는 게 맞나? 아무튼요. 이거는 세 개로 저거 할 수 있고 다섯 개로는 보석을, 희귀 보석을. 근데 내가 더 이상 지르지 않을 거기 때문에 재조합해가지고 이걸로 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지르면 손모가지 하겠습니다. 쾅쾅쾅. 자, 이대로 열쇠도 같이 하나 나오니까 이거 짝짝쿵 해가지고 하나 갑시다. 오호, 극지저격수 되게 예쁘네요. 러시아의 사랑을 담아 디바. 러시아스러운 약간 스킨이야. 오, 엄청 많이 주네. 정수 사백오십, 사백오십. 이제 아케이다리 만들면 되겠다. 딱. 어... 아케이다리 헤카림 갈고. 아니야, 암흑의 별 바루스가 어 이거 왜 싸죠? 초월이고 이게 천삼백오십이었나? 아, 바루스구나. 난 쓰레쉬인 줄 알았는데 쓰레쉬인 줄 알았는데 바루스였네요. 잘못 봤네. 암, 흑. 아, 암흑 생각하고 생긴 것도 이거랑 비슷하길래 당연히 이건 줄 알았는데 이거였네요. 나도 저도 이거 전설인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뭐 어쨌든 좋네요. 여기서 뿅.